안녕하세요. 저는 알바하면서 살고 있는 삼십 대 사람이고요. 이제 이십오 년이 지나고 이십육 년이 왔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너무 깨질 것 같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진통제를 하나 먹었어요. 근데 이제 배가 너무 아파요, 갑자기. 진통제를 빈속에 먹어서 배가 아픈가 싶어서 생식빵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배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제 배도 아프고 머리도 아파요. 여튼 여튼 보통 회사나 막 그런 곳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 연말결산 같은 걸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 삶을 연말결산 해보려고요. 일단 제 채널 스튜디오에 들어가 볼게요. 채널 분석에 들어가고 기간을 이천이십오 년 일 년으로 설정해주면 일 년 동안 제 채널의 성적표가 즉석에서 나옵니다. 학교 다닐 때 성적표 받는 날이 생각나는데요. 저는 긴장, 설렘 이런 거 없었습니다. 왜냐? 제 성적은 안 봐도 비디오였거든요. 우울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 저는 그냥 안 했거든요, 공부를. 그래서 그냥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제 제 유튜브 성적표를 봐줄게요. 이건 좀 긴장되는데요. 조회수는 십이만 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 계신 십이만 명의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셨다니 감사하다는 말이 부족할 만큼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아닌가? 봤던 분이 또 보고 봤던 분이 또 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십이만 명이 본 거는 아니네요. 십이만 회니까. 그죠? 시청 시간은 이천칠백 시간? 와, 이게 몇 시간이죠? 감이 전혀 안 잡히는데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고 이천칠백 시간이니까 이천칠백 나누기 이십사를 하면 암산이 안 되는데요. 계산기, 계산기. 아, 맞아. 제 핸드폰이 여기 있어요. 그럼 암산 말고 종이에 써서 해볼게요.
대충 이렇게 하면 십이 정도. 백십 일 동안 계속 제 영상을 돌려야 된 거잖아요. 귀한 시간 저같이 보잘것없는 사람한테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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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구독자는 삼백 명이 늘었고 예상 수익은 칠십육 달러, 약 십만 원 정도? 이 돈은 다 어디 갔냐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통장에 분명 들어왔는데 다 없어졌어요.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많이 시청한 영상은 이거, 사람이 무서운 대인기피증, 사회공포증을 갖고 있는 이십 대 후반 백수도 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았습니다. 이거예요. 엄청 엄청 오래된 영상이에요. 이천이십이 년이면 삼 년 전? 무지 오래된 영상인데 이 영상을 가장 많이 봐주셨네요. 음. 아, 그러고 제 구독자 성비? 성비? 알려드릴까요? 연령 및 성별, 성비가 아니라 성별. 성별은 여성이 사십육 퍼센트, 남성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러고 연령. 아, 맞아. 연령은 여기 세 개가 조금 많고 나머지 조금씩 분포해 있잖아요. 이렇게 저의 제리의 일기 채널 연말 결산을 해봤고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잘 먹고 잘 자고 잘 쌌습니다. 그럼 된 거죠. 이제 이십오 년 결산은 다 해봤으니까 저의 이천이십육 년 계획, 계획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이천이십육 년에 대해서 세운 계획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중 하나는 건강검진하기. 보통 학교 다닐 때 한 학년 단체로 가서 매년 피 뽑고 엑스레이 찍고 시력검사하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건강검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건강검진을 해야 하지 않을까? 제가 예전에 어디 뉴스인가 기사에서 봤는데 사람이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중반? 늙어간대요. 건강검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라에서 무료로 해주는 건강검진이 짝수년도에 태어난 사람은 짝수년도에 무료로 해주고 홀수년도에 태어난 사람은 홀수년에 무료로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짝수년이잖아요. 이건 운명이에요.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갑상선 쪽이 안 좋아서 예전에 병원에서 일 년마다 초음파를 해보라고 했는데 그래서 두 번인가 했거든요. 그러고 한 번도 안 했어요. 무슨 병이 생기고 그러진 않았겠죠. 지금까지 살아있는 걸 봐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고 두 번째 계획은 뭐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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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유튜브 채널 만들려고요. 근데 이게 이유가 있어요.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는데 제가 요즘 너무 초심을 잃었어요. 감사함을 잃었다고 해야 되나? 전에는 막 조회수가 오십 대고 백만 대도 신기했고 구독자가 한 명만 늘어도 두근두근 심장이 막 쫄깃쫄깃했는데 지금은 진짜 내가 뭐하고 있나 싶습니다. 성장이 없고 제자리 걸음하다가 떨어졌다가 뭔가 뭔가 하기 싫고 제가 진짜 먹고 싸고 자고 알바 가고 핸드폰하고 티비 보는 시간 외에는 영상만 만들거든요. 편집을 많이 못한 날에는 막 세 시간씩 자기도 하고 두 시간씩 자기도 하면서 막 만드는데 노력한 만큼 제가 생각한 결과가 안 따라주니까 쉽지 않습니다. 음. 그럼 안 하면 되지 왜 하냐고요? 전 할 게 없거든요. 유튜브 영상이라도 안 만들면 진짜 알바, 핸드폰, 알바, 핸드폰, 알바, 핸드폰, 티비 이게 제 삶의 전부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회수가 일이어도 해야 하고요. 보시는 시청자가 한 명이어도, 아니 한 명도 없어도 해야 돼요. 이렇게 저한테 할 일을 만들어준 고마운 친구인데 제가 요즘 그 고마움을 너무 모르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고마움을 좀 일깨워줘야 돼요. 저는 유튜브를 보다 보면 알고리즘에 뜨잖아요. 근데 애초에 알고리즘에 뜨거나 많이 보여지는 영상은 조회수가 대부분 많은 영상이란 말이에요. 뭐 다들 조회수 십만은 기본이고 막 오십만, 백만 막 이러잖아요. 너무 그걸 보고 살다가 보니까 제 기준이 너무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새 채널을 만들려는 진짜 이유는 진짜 제가 조회수 십 나오고 조회수 일 나오고 구독자 막 두 명 이러고 그래 봐야지 정신을 차릴 것 같아요. 저의 기준을 낮춰야 됩니다. 지금 기준이 너무 높아져 있어요. 지금 제 채널을 더 성장시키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뭐 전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고 다 해봤어요. 저는 저를 너무 잘 알거든요. 더 이상 제가 여기서 성장시킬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올라가지 못하면 내려가면 되잖아요. 내려가면 그 자리에 있을 때 감사함을 조금 느끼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할 게 없고 인생이 지루하시다면 유튜브를 시작해보세요. 희노애락을 하루에 열 번씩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행복하고 즐겁고 좋은 일만 가득한 이천이십육 년 보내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행복하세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어, 근데 저 빵을 먹어서 그런가? 말을 해서 그런가? 이제 배 안 아파요. 배 다 나은 것 같아요. 흐흐. 근데 이거 맨식빵 진짜 맛있네요. 아, 여러분 그거 화이트리, 여튼 그 화이트트리 식빵 드셔보셨어요? 저희 옆 지역에 새로 생겼다고 해가지고 엄마랑 가서 사와서 먹어봤거든요. 진짜 비싸던데요. 근데 비싼데 진짜 맛있어요. 원래 식빵 이렇게 바람 빠지면 우욱 우욱 꺼지잖아요. 근데 그건 뭔가 바람을 빼도 우욱 꺼지지 않을 것 같은 엄청 고농축 같아요. 고농축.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